오늘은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통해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에 대해 묵상해 보려 합니다. 다윗은 왜 그토록 간절하게 성전을 짓고 싶어 했을까요? 그리고 그의 헌신적인 준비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중요한 의미와 교훈을 전달해 줄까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서 백성을 다스리는 동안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망을 마음속 깊이 품었습니다. 그는 전쟁에서 승리할 때마다 얻은 귀한 전리품들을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 따로 구별하여 정성껏 모아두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수많은 전쟁에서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에게 성전 건축의 영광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아들 지혜로운 솔로몬을 통해 웅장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건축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은 비록 자신의 손으로 직접 성전을 짓지는 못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철저히 준비해야겠다는 굳은 결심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전 부지를 신중하게 구입하고 건축에 필요한 귀한 돌, 견고한 철, 빛나는 놋, 향기로운 백향목 등 다양한 자재들을 풍족하게 준비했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십사 절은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얼마나 엄청난 양의 자재를 준비했는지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금 십만 달란트와 은 백만 달란트, 그리고 그 무게를 감히 측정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놋과 철을 준비했습니다. 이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 얼마나 깊은 헌신과 열정을 쏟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감동적인 예시입니다. 다윗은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간절히 부탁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잘 지키며 강하고 담대하게 건축을 진행하라고 따뜻하게 격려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모든 존경받는 지도자들에게 솔로몬을 진심으로 도와 성전 건축에 힘쓸 것을 간곡하게 명령하고 진심으로 당부했습니다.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는 우리에게 몇 가지 매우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첫째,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변함없는 헌신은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도록 강력하게 이끌어줍니다. 둘째, 아름다운 미래를 위한 철저한 준비는 현재의 끊임없는 노력과 희생을 통해 비로소 이루어집니다. 셋째, 공동체의 굳건한 협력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성공적으로 이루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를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을 간절히 사모하고 예배를 통해 기쁨을 누리며 교회를 더욱 사랑하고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과 뜻을 모두 다하여 하나님을 진심으로 구하고 그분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끊임없이 노력합시다.